그래서 내가 원하는 상태가 높이에 그냥 놔주는.
안녕하세요. 오늘은 안녕하세요. 이 처음 보는 기구 스탠딩 체스트 프레스라고 하는데요. 이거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이 스탠딩 체스트프레스 조절하는 것부터 일단 알려드릴 거예요. 얘는 당연하게도 여기에 발을 대고 서서 하는 운동이고요.
어.
양쪽 손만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네.
아.
그렇죠. 내가 들어간 상태에서 손잡이가 위쪽에 close grip 있고 와이드 그립 있거든요. 둘 다 얼추 비슷한 높이에 있으니까 한번 맞춰볼게요. 자, close grip 기준으로 잡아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내렸을 때, 자, 네, 어깨, 가슴, 팔꿈치, 그리고 무게가 처음에 전달되는 손, 이 지점이 비슷한 선상에서 작용을 할 수 있는 상태가 가장 적당해요.
음.
네. 대부분 이제 많이 실수하시는 게 너무 아래쪽으로 운동하시는 거. 네.
아.
네. 이러면 이제 어깨 과부하도 많이 가고 가슴보다는 이제 팔 운동이 훨씬 많이 돼요.
음.
그래서 와이드 그립을 하고자 하면 저는 한 칸 더 올리는 게 좋겠죠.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얘가 이제 장점이 뭐냐면 우리 손잡이에 그렇게 많은 포인트를 안 줘도 돼요. 자, 이렇게 보면은 지금 조금 낮잖아요, 그립이.
아. 네.
제가 좀 내려가면 됩니다. 네.
아.
어차피 무게 중심이 내가 운동을 하고자 하는 이제 가슴이랑 손 바로 뒤쪽에 있는 견갑에 있기 때문에 사실 다리를 뭐 굽힌다고 하거나 한다고 큰 차이가 없거든요. 네.
음.
그래서 높이를 제가 다리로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내가 하는데 내 유연성에 비해서 내려갔는데 너무 빨리 얘가 닿으면 부하가 안 걸리잖아요.
네.
네. 그래서 뒷판을 저는 좀 더 앞으로 밀어야 될 것 같아요.
뒷판.
네. 이제 뒤에도 이제 레버가 있거든요.
오.
이제 아까 가동 범위가 전 짧았기 때문에 당겨서 얘를 앞으로 밀어주면
아.
이 그립이랑 이 패드의 간격이 좁아지니까 제가 엄청나게 많이 가슴을 늘릴 수 있는 범위가 생기겠죠.
아, 이렇게.
네. 그래서 초보자를 위해서 한 칸만 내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그 레버 아래쪽으로 저희가 원판을 걸 수 있어요. 10kg는 진주씨 좀 힘들 것 같아서 네.
다행이다.
5kg 꽂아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한번 손잡이 맞춰볼까요?
네. 전 사실 이거 복근 운동 그건 줄 알았어요. 이렇게 다리 올려서 하는 거, 레그 뭐시기? 레그 레이즈?
레그 레이저. 네.
자, 해볼게요.
네. 지금 너무 높잖아요, 손잡이가. 좀 내려볼까요?
네.
네. 두 칸 정도 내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까요? 사실 와이드를 최소화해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여성분들은. 네.
오.
괜찮으세요? 자, 일단 도와줄게요. 아, 맞아요. 방금 그거 못 밀었죠?
네.
근데 이렇게는 되는데 왜 쟤는 안 되냐면,
절대 안 됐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왜 그런 거예요?
사실 진주씨가 하기에는 지금 높이가 좀 낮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요.
아.
아니면 발을 앞으로 좀 당겨 볼까요? 이 상태에서 아까 그 와이드로 다시 밀어볼게요. 하나, 둘, 셋. 그렇죠. 네. 자, 이렇게 꼽추처럼 등판을 기대고 누우면 안 되고요. 허리는 아치형으로 살짝 들어주고 어깨는 아래쪽으로 다운시켜서 네, 몸을 모아줄 거예요. 뒤쪽으로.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늘렸다가 버티고, 자, 밀어낼게요. 하나. 그렇죠. 제가 밀었을 때 어깨가 앞으로 다 빠져나와서 앞으로 굽으면 안 돼요. 네, 흉곽이 펼쳐져 있는 상태에서 셋. 그렇죠. 반복할게요. 반복해보세요. 자, 세 개. 하나. 자, 둘. 버티고. 자, 밀어내고. 자, 내려갈 때 버티고. 자, 밀어내고. 자, 버티고. 자, 내려놓을게요. 이거 무게 빼고 해볼게요.
아, 이거 제 힘을 하나도 쓴 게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진주씨한테 좀 무게가 무겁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이 가슴 운동을 많이 안 하는 여성분들은 사실 와이드 그립보다는 네, close grip을 네, close grip을 써서 어깨나 팔, 뭐 여러 가지 근육들의 도움을 좀 더 많이 받아야 될 거예요.
아.
자, 밀어볼게요. 그렇죠.
무게, 이게.
맞아요. 자, 그 상태에서 부드럽게 늘려주고, 자, 빠르게 쭉. 자, 부드럽게 늘려주고, 빠르게 쭉 늘려주고, 힘으로 쭉. 그렇죠. 힘으로 쭉. 힘으로, 자, 밀어내고. 그렇죠. 좋아요. 네. 뭐 완벽하진 않지만, 네, 하다 보면 좋아지겠죠?
네.
네. 자, 그리고 한 가지 팁 하나만 더 드릴게요.
팁, 꿀팁.
그립의 다양성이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얘 그냥 빼셔서
와우.
뒤집으셔도 되고, 네, 이런 식으로 아예 close 아니면은 좀 더 언더로, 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좋아요. 오늘 네, standing chest press 여기까지 진행할 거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게 운동 알려주는 영상들을 QR로 만들어서 네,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두거든요.
쭈르릉.
네. 그래서 이제 많이 시청하시고, 네, 운동 팁도 배워가셨으면 좋겠어요. 초보자분들이나 사실 이제 운동을 뭐 오래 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뭐 한두 가지쯤은 네, 배울 점이 있을 겁니다. 네. 많이 애청 부탁드릴게요.
화이팅!